노회장님 나오셔서 중앙제일노회의 모토라는 제목으로 주님 말씀 전할 때 큰 은혜 받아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한 번 더 봉독합니다. 출애굽기 2장 20절로 21절 말씀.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아멘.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새누리교회는 제가 섬기고 있는 교회입니다. 저는 새누리교회를 통해서 개혁교회의 이상과 비전을 실현하는 데 초점을 두고 사용해 왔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가슴에 듣는 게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설교가 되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심정을 가지고 언제든지 제가 먼저 그 어떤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제게 말씀하시기를 제가 사모하고 갈망하며 언제나 기다립니다. 노회장이 되게 되면 첫 번째 설교를 한다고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때 제가 묵상하는데 신기하게 그날 그렇게 하늘을 우러르는데 즉시 떠오른 말씀이 출애굽기 2장 20절로 21절이었습니다. 제게 늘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닙니다. 언제나 그렇다 보면 설교 준비하기가 얼마나 쉽겠습니까? 때로는 산고의 과정을 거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서기로부터 그 전화를 받고 끊고 났는데 즉시 출애굽기 2장 20절로 21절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그리하여 설교 제목이 자연스럽게 정해졌습니다. 중앙제일노회의 모토입니다. 미국 장로교회에서는 노회장이 취임하게 되면 이번 회기에 우리 노회는 이런 방향으로 가기를 원합니다. 비전을 제시하면서 그 설교 제목이 늘 똑같습니다. 공공노회의 모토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회기 동안에는 이런 모토가 있다는 걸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는 뜻으로 합니다. 이걸 한자로는 줄여서 노훈이라고 합니다. 학급에는 그분이 있어요. 또 학교에는 교훈이 있고 노회는 노훈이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앙제일노회의 모토를 뭐로 할까? 이제 이걸 생각했던 건 아닌데 이 성경 구절이 영감이 와서 번개처럼 떠올랐기 때문에 이 본문을 그 앉은 자리에서 읽어보고 즉시 그 속에서 모토가 정해졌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따라 해보겠습니다. 따뜻하고 힘받고 든든한 노회. 그렇습니다. 여기 본문에 보면 그 모세가 애굽인을 죽이고 미디안 광야로 피난을 갔습니다. 피난을 가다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스토리는 이제 제하고 그가 이드로의 휘하에 들어가게 되는 그 대목이 여기서 나옵니다. 여기 보면 이드로가 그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이제 이 미디안 광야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이 문명인을 자처하는 애굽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상대하지 않겠다. 우리하고는 문화가 다르다. 우리를 학대하는 강력한 국가에 속한 사람이다. 뭐 그런 인식이 있었겠지요. 그랬는데 그렇게 야단을 치면서 하는 말이 따뜻한 말을 합니다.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여기서 제가 감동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내가 노회장이 되면 우리 노회원들한테 제일 먼저 할 일이 찾아가서 밥을 사줘야 되는 일을 해야 되겠구나. 그런 영감이 온 겁니다. 그래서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저는 우리 노회가 따뜻한 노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원리 원칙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규칙과 질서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을 품고 사람을 믿어주고 사람을 믿어주는, 그리고 사람을 키워주는 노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따뜻함이 뭐에서 나오느냐? 밥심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 노회가 서로가 서로에게 그 대접하기를 즐겨하고 커피 한 잔이라도 대접하려고 하고 그런 따뜻한 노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이드로가 그 객이었던 이방인이었던 모세를 품었던 것을 보면서 우리 노회는 따뜻한 노회가 되기를 원한다. 그렇게 첫 번째 뜻입니다. 두 번째, 우리 노회는 힘받는 노회가 돼야 됩니다. 노회를 갔을 때 실망하는 일이 자주 있습니다. 노회를 갔을 때 오히려 역경을 느끼고 오는 일들이 그렇게 드문 일만은 아닙니다. 저는 노회원들이 노회에 가면 힘을 받는다, 말씀의 재료를 얻는다, 영감을 받는다, 자극을 받는다, 그런 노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힘 받는 노회를 어디서 받는고 하니 모세가 그와 이드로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래서 힘받는다는 건 이런 뜻입니다. 다른 사람과 어울리는데 얻는 게 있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과 어울리는데 배우는 게 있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과 어울리는데 시너지 효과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노회가 먼저 따뜻한 노회가 되기를 원하고, 두 번째로 힘받는 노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 노회가 어떤 노회가 되기를 원하느냐? 든든한 노회입니다. 본문 말씀을 보니까 그가 그의 사랑하는 딸 십보라를 이제 모세에게 주어서 사위로 삼습니다. 이게 모세가 이제 객에서 그 정착민으로 이렇게 전환이 되는 계기가 된 겁니다. 저는 누구든지 우리 노회에 들어오기만 하면 정착을 하고, 노회에 들어오기만 하면 그 교회가 부흥을 하고, 노회에 들어오기만 하면 그분들에게 간증이 샘물처럼 솟구치는 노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의미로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세 가지를 다 보셨습니다. 아하, 따뜻하는 건 밥을 같이 먹는 거구나. 아하, 힘을 받는다는 건 시너지 효과가 나오게끔 해야 되는, 배려해야 되는 측면이 있는 거구나. 아, 든든하다는 것은 사람에게 어떤 토대와 기반이 마련되어야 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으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한 표로 정하니까 뭐라고요? 따뜻하고 힘받고 든든한 노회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따뜻하고 힘받고 든든한 노회. 여러분들이 그런 노회를 위해서 힘을 합쳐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아쉬움이 찾아왔습니다. 무슨 아쉬움이 찾아왔느냐? 밥 먹는 게 급해요. 그래서 더 이상 설교하지 않겠습니다. 설교 끝.
지난번에 그 총회에서 우리 노회의 임원 조직 보고 미리 받겠습니다. 표어가 뭡니까? 그래서 노회장님한테 단톡방에 올렸더니 따뜻하고 힘받고 든든한 노회 이렇게 써줘서 그걸 그대로 올렸습니다. 이게 우리 노회 표어가 되었어요. 한번 합시다. 따뜻하고 힘받고 든든한 노회. 이게 3, 4회기 우리 노회의 표어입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광고 드리겠습니다. 오늘 7시 반에 여기서 다시 모입니다. 계속 강연을 했기 때문에 7시에 다시 모여서 하는 것은 좀 힘들 것 같고요. 좀 쉬었다가 7시 반에 여기에 모여서 찬양하고 곧바로 부흥회를 하도록 하고요.
네, 알았어요. 봤어요. 그리고 저녁에 시탈별 모임을 갖겠습니다. 시탈별 모임은 식당을 일단 얘기해서 식당을 좀 열어달라 해서 거기서 수박을 우리가 6통을 사왔어요. 많이 있는 노예는 두 개 가져가시면 되고 수박을 좀 드시면서 담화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지금 자꾸 끝나고 보니까 우리 노회장님 나오셔서 축도하고 마치도록 하고요. 본회장님이 끝나자마자 식사기도 해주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역사하시고 충만케 하시고 동행하심이 주님이 백석총회 가운데 가장 으뜸으로 여기시는 중앙 제1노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식사 기도를 하겠습니다.